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TV 김성도입니다. 이제 아주 깊은 가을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 위에 있는 지방에서는 단풍 소식이 들려오고 요 며칠은 박서진 가수가 오프라인으로 공연을 펼쳤는데요. 오늘은 박서진 가수 부산 부전시장 연탄 꼼장어 축제 뒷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광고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부산 부전시장 꼼장어 축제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현장에서 함께 할 수 있게 오프라인으로 열렸나 본데요. 우리 박서진 가수 관객 없이 온라인에서 홀로 노래할 때보다 오프라인으로 하니 얼마나 사람 냄새가 그리웠는지 모른다면서 정말 있는 열정을 다해서 공연하는 모습 정말 대단했는데요. 역시 공연은 오프라인에서 소통하며 봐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실감하게 했었는데요. 박서진 가수 첫 번째 노래 머나먼 고향을 열창하면서 역시 오프라인이 좋다는 걸 느끼게 하는 우리 관객분들이 박서진 가수에게 용돈을 건네주는 모습이 아주 정겹습니다. 우리 박서진 가수 언제나 같이 넉살 좋게 아이고 꼼장 하나 사 드시지 이렇게 용돈까지 주신다면서 코믹하게 언제나 재미있게 멘트하는 모습만 봐도 즐겁습니다. 청바지 차림으로 아이고 이럴 줄 알았으면 주머니 큰 거 입고 올걸 하면서 너스레를 떨면서 얼마나 재밌게 하는지 온라인으로 보시는 분들은 나도 다음에 공연에 가서 봐야겠다고 다짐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공연장에 함께하기 위해서는 코로나 백신 1, 2차 다 맞으신 분들한테 기회가 주어진다는 걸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최신 타이틀곡 꽃이 핍니다. 이번 행사에는 오프라인이니까 사람 냄새 맡아가면서 얼마나 열정으로 장구치고 흔드는지 박서진 가수 몸살나지 않았나 모르겠는데요.
몸살 나면 안 되는데요. 24일 일요일 또 울산 방어진항 축제에도 참석해야 하는데 아무튼 무탈하길 바라면서 세 번째 메들리로 대지의 항구 18세 순이 청춘을 돌려다오 아주 멋지게 관객들을 흥분하게 만들면서 용돈도 두둑히 받았겠다. 오늘 일당은 벌었으니까 신나게 놀아보자면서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흔들어 달라면서 흥겹게 메들리 이어갔는데요. 역시 현장감 있어 더욱 좋은 공연이었습니다. 이어서 강원도 아리랑 흥겹게 또 관객들과 호흡을 같이 하며 멋있게 얼마나 열정으로 노래하는지 여기저기서 용돈 준다고 난리가 났네요. 우리 박서진 가수 마지막 노래 호랑나비 부르기 전에 꼼장어 홍보도 하는데 여러분들 꼼장어 많이 드셨어요? 꼼장어가 정력에도 좋고 스태미너가 짱이라고 오늘 저녁 연탄 꼼장어 드시면 막둥이 출산합니다. 아니 농담이고요. 오늘 이렇게 기분 좋은 날에 꼼장어 구워가지고 오랜만에 나와 바깥 공기 좀 쐬고 공연도 보고 그리고 덤으로 꼼장어까지 이렇게 먹으면서 얼마나 좋습니까? 꼼장어 사 드신다고 약속하면 앵콜고 한다고 하면서 김흥국님의 호랑나비 얼마나 신명나게 열정을 다해 노래하고 흔들고 물쇼까지 우리 박서진 가수 목이 괜찮나 모르겠어요. 물과 땀이 범벅이 되어 역시 공연은 오프라인이네요. 온라인에서는 이런 물쇼를 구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박서진 가수가 아니면 이런 물쇼를 구경이나 할 수 있나요? 우리 가수님 그래도 오늘 용돈 두둑히 받았다고 매너 있게 멋지게 물쇼까지 보여주고 가네요. 역시 박서진 가수 화이팅입니다. 공연장에서 계신 분들 박서진 가수 목 괜찮은지 한번 봐주십시오. 아이고 정말 걱정됩니다. 여기 영상에 사진에 보세요. 땀으로 흠뻑 젖어 있는 모습입니다. 언제나 도성TV 시청자와 답별님들 항상 고운 댓글 주시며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모든 영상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박서진 가수 모든 음원 앨범이 대박 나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부산 부전시장 꼼장어 축제 박서진 가수 이야기 알려드렸는데요. 미처 시청하지 못하신 분들은 본 영상 설명란에 힐링 힐링 감독님의 영상 주소 올려드릴 테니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이 저에게 주는 사랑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지금까지 저는 도성TV 김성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